수카드 중에서 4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분모가 7인 가장 큰 대분수와 가장 작은 대분수의 합을 구하려고 합니다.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그랬습니다. 자, 2, 4, 5, 6, 9 중에서 몇 장 뽑아요? 우리 4장 뽑아요. 거기에서 가장 큰 대분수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분모는 7로 만들어 라고 주어졌죠? 대분수니까 당연히 자연수 부분이 있어서 몇과 7분의 몇, 그리고 가장 작은 대분수도 몇과 7분의 몇, 그런 다음에 더해줄 겁니다. 우리가 빈칸을 좀 채워보죠. 가장 먼저 큰 대분수는 우리 친구들 대분수끼리 크기를 비교할 때 자연수 부분이 크면 클수록 큰 대분수니까 이 중에서 가장 누가 커요? 9가 가장 크죠? 그래서 9를 이렇게 딱 놓고요. 그 다음 7보다 작은 수 중에 가장 크게 만들려면 2, 4, 5, 6은 모두 7보다 커요. 7보다 작죠? 그죠? 7보다 작은 수 중에서 가장 큰 6을 선택했을 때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대분수가 나옵니다. <gasps> 막 가장 크다, 가장 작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헷갈릴 수 있어요. 차근차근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대분수 만들어 볼게요. 자연수 부분이 어떤 수가 와야 돼요? 그렇죠. 가장 작은 수 2. 그 다음에 자, 지금 6 썼고요. 9도 썼고요. 그 다음에 2도 지금 썼습니다. 남은 카드는 4하고 5뿐이네요. 우리의 목적은 가장 작은 대분수니까 4가 왔을 때가 5가 왔을 때보다 더 작죠. 아하, 이렇게 2와 7분의 4 만들었어요. 자, 이제 더해볼게요. 우리가 대분수 더하기 대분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더할 수 있죠. 그래서 9 더하기 2를 해보고 7분의 6 더하기 7분의 4 계산해보면 11과 자, 7분의 얼마? 6 더하기 4를 하면 10입니다. 응, 이거 과분수 나왔네? 그러니까 7분의 10은 1과 7분의 3이니 이를 모아서 12와 7분의 3으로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어요. 자, 따라서 정답은 12와 7분의 3이 답이 되겠죠?